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가히 영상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청신호도 이 시대에 부응하는 그런 컨텐츠죠. 어, 이런 시대를 살다 보니 우리는 이런 피피엘이라는 단어를 가끔 듣게 됩니다. Product Placement라고 해서 영화나 드라마의 특정 기업의 협찬을 대가로 해서 해당 기업의 상품이나 브랜드 이미지를 소도구로 끼워 넣는 그런 광고 기법을 말하지요. 기업 측에서는 영상 속에 자사의 상품을 배치해서 시청자들에게 상품의 좋은 이미지를 심어서 자연스럽게 광고할 수도 있고요. 또 방송사에서는 제작비를 충당하는 장점이 있으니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딱 이럴 때를 두고 쓰는 표현일 겁니다. 그러나 이 영상은 피피엘의 특수나 혜택을 바라는 의도가 전혀 없음을 미리 밝혀둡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의 한국은 오랜 식민 지배와 한국전쟁을 겪은 후라서 국민들의 건강 상태는 아주 좋지 않았어요. 오이시디 통계에 따르면 당시 국민의 평균 수명은 오십삼 점 칠 세? 와우. 같은 시기 오이시디 이십오 개국의 평균 수명이 칠십 점 오 세임을 감안하면 당시 국민의 건강 상태가 얼마나 안 좋았는지 짐작이 가능하네요. 이렇게 허약해진 국민의 건강은 다양한 제약회사의 출연을 요구하게 됩니다. 당시 동아제약이라는 회사가 있었어요. 미네랄과 타우린을 주성분으로 한 국민의 간 보호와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제품을 열심히 개발한 그런 회사입니다. 처음에는 알약 형태로 출시했대요. 그런데 후에 국민의 입맛에 적합한 맛과 향을 선별해서 아주 빠른 효과와 청량감을 강화시킨 드링크제로 바꿔 출시한 한 제품이 있었습니다. 이후 동아제약은 이 자양강장제를 홍보하기 위해서 티비와 라디오 매체를 통해서 이렇게 광고를 합니다. 피로회복엔 박카스디! 이런 제품 슬로건을 전면에 내세우며 마침내 적극적인 마케팅과 혁신적인 영업 전략으로 제약 업계에서 우뚝 정상에 서게 되지요. 저는 이십 년 동안 국어 교사로 중고등학교에서 학생들과 소통하고 배우는 그런 행복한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학생들도 저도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아주 아름다웠던 시절이었는데요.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에서 생활국어를 가르칠 때인데 아이들에게 일상에서 잘못된 국어 표현을 찾아서 토론하고 발표하자, 이런 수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수행평가로 연결을 했고요. 학생들의 번뜩이는 재치와 이런 날카로운 시선이 저는 참 놀라웠습니다. 그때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분리수거라는 이야기를 학생들이 끄집어냈어요. 분리수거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분리수거가 왜 잘못됐냐? 분리수거는 말 그대로 하자면 재활용품 수거장에 나가서 모든 재활용품 쓰레기 등을 분리시켜서 잘 가지고 집에 수거해서 오는 것이 분리수거예요. 잘못된 말이죠. 원래 말 그대로 하자면 분리수거가 아니라 바로 분류배출이라고 써야 하지요. 종이는 종이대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병은 병대로, 종류대로 나누어서 밖으로 배출한다. 분류배출이 맞을 겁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이것도 우리가 자주 쓰는데요. 이것도 잘못된 표현입니다. 우리가 좋은 하루가 될 수는 없잖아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면 되는 겁니다. 감사드립니다가 아니라 감사합니다 등 학생들이 저마다 조사 내용을 토론하고 발표하고 했었어요. 그중 한 모둠이 발표한 내용은 바로 피로 회복이었어요. 피로 회복. 피로 회복의 박카스티! 이 자양강장제의 광고 슬로건에 대한 문제 제기였습니다. 괜한 딴지가 아니라 아이들의 정확한 지적이었어요. 이 회복이란 말은 우리가 리커버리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한자로는 회복, 리커버리. 원래의 상태로 돌이키거나 원래의 상태를 되찾는 것을 우리는 회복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하자면 피로 회복은 건강한 사람이 박카스를 마시면 다시 피로한 상태로 돌아간다는 오해를 낳게 된다는 것이죠. 이 슬로건은 차라리 어떻게 쓰는 게 좋다? 원기 회복으로 쓰는 게 좋다. 피로를 굳이 쓰고 싶다면 피로 제거라고 쓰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죠. 학생들은 박카스 회사가 이 사실을 알기를 원했고, 저는 아이들과 함께 동아제약에 편지 한 통을 써보냈습니다. 일선 학교에서 이렇게 교육활동을 한 내용을 가지고 제약회사가 어떻게 봐줄지 저는 사뭇 궁금했어요. 며칠 후 학교에 상당량의 택배 박스들이 갑자기 도착합니다. 박카스 열 개 상자와 동아제약 홍보실에 편지 한 통이 거기 있었어요. 박카스를 향한 애정어린 조언에 감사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을 격려하고 싶다는 그 회사의 마음은 저를 감동케 했습니다. 오랜 세월을 쓴 광고 슬로건이라서 당장에 피로회복이란 문구를 없애지는 못하지만 충분히 잘못된 표현인 것을 인정하고 앞으로 제품 홍보에 반영하겠노라 다짐한 것도 잊지 않았어요. 아이들은 감동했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수행평가로 시작한 자신들의 그 작은 행동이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큰 울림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학생들이 보게 된 겁니다. 학생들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만큼 보람되는 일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학교는 바로 그런 곳이었습니다. 학교는 다음 세대가 인생을 알아가는 배움터이자 저의 보람된 일터였어요. 또한 제 소명이 확인되는 거룩한 곳, 바로 성소였습니다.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는 대개의 이유는 경제적 소득과 함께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라고 할 수 있겠죠. 한마디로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함일 겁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일한다 라고 외치는 많은 사람들의 이 명제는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 가난한 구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행복이 아니라 거룩해지기 위해서 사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성도는 그 이름 뜻대로 거룩해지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룩해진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거룩은 행위 방식이 아니라 존재 방식이에요. 거룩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분을 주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분은 나를 친백성, 친자녀 삼아주심을 믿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분 안에 그냥 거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가지에 그냥 붙어있는 포도송이처럼 그렇게 거하는 것이죠. 그것이 가장 거룩한 모습입니다. 거룩한 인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룩한 옷을 입는 것이고 그분에게 붙어있는 것입니다. 그 옷을 입을 때라야 우리는 가장 거룩한 곳, 바로 지성소, Most Holy Place, 그곳에 서 있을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옷을 입고 하루에 삼분의 일을 매일 서 있는 지성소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터이고 직장인 것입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부어지고 펼쳐지는 곳이죠. 나의 인생의 좌표가 선명하게 재배치되는 곳입니다. 부르신 그 일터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지요. 일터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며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 그것이 바로 신앙 생활입니다. 일터에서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고 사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특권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통치를 경험하며 주님의 흔적을 남겨야 하는 것이죠. 회복의 기쁨은 거저 얻을 수 없습니다. 저는 이 회복을 다르게 표현하고 싶어요. 회복은 회개하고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치유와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 피로 회복되는 존재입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모든 죄로부터 회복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로 모든 악에서부터 회복됩니다. 주의 피로 우리는 회복됩니다. 그 피로 회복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